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을 아름답게 드러내기 위해서 힘쓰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건 딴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름답게 드러내는 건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름답게 드러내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우리만 보더라도 우리는 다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더라도 깊이 들어가 보면요, 생각이나 습관이나 재능이나 취미라든가 등등 다른 것이 너무도 많아. 불신자들은 더하겠죠. 불신자들은 또 우리랑 또 완전히 다릅니다. 이런 사람들과 상대하는데 우리가 오늘 저겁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동행할 자가 있고 거부할 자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과 동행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거부해야 되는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어떤 집에 내가 초대받아 갔는데 음식을 줘요. 음식을 차려줍니다. 주는데 그러면 기도하고 먹으면 돼요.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이 음식은 조금 전에 제사 드렸던 음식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거부하는 거예요. 음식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음식 자체가. 그런데 그냥 그 사람이 제사 지낸 음식이라도 아무렇지 내놓고 먹으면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제사 지낸 음식입니다 하면은 나 먹습니다 하는 거예요. 아니, 말 안 하고 주면 먹을 수 있는데 왜 또 안 먹습니까? 좀 구별 잘해야 됩니다, 이거를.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 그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사는 건데, 서로 여러분 제사 지낸 음식이라면은 귀신이 와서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귀신이 배가 되게 고파가지고 막 먹고 갑니까? 안 먹고 가요. 그런데 그 음식을 나에게 차려온 사람이 이건 제사 드렸던 음식입니다 하면 그 사람은 우상에게 드렸던 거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 먹습니다. 안 먹습니다. 딱 거부하는 거란 말이에요. 왜? 음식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람은 차라리 배고파 안 먹더라도 우상에 바친 건 안 한다. 이게 성경에 가르치는 원리입니다. 여러분 알았습니까? 여러분 어디 가서라도 음식 차려주거든 따지 말고 먹으세요. 그냥.
그쪽에서 혹시 그런 소리 하거든? 나 안 먹습니다. 딱 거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이 상대한 사람들 중에는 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으시지만은 불신자들도 있고, 불신자 중에는 우상 숭배한 사람이 있고, 다른 종교 가진 사람, 불, 불교, 유교, 뭐 이슬람교 다 있을 수 있어요. 어, 불교 신자는 안 하고 뭐 B급 다 빼보면 없어. 나밖에 안 남아. 그거 아닙니다. 그거. 이거 성경을 잘못 해석하면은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 상대하다 보면은 다양한 다양한 상대할 수 있어요. 별별 사람 다 있어요. 저는 스님하고 신부하고도 밥, 밥, 밥 먹어봤어. 굶어 가갖고. 약간 매천 긴장됩니다, 이게. 신부는 뭐 이렇게 하고 먹고, 스님은 그냥 아무렇지나 하고 먹고. 나 가만 봤어. 나는 딱 기도하고 먹었어요. 근데 이겁니다. 우리의 상대하는 사람들 중에는 별로 사람 다 있을 수 있지만은, 혹시 그 사람이 나랑 절에 갑시다, 나랑 어디 갑시다 그러거든. 아니요. 아니다, 이 말 아니요. 불교 신자라고 해서 뭐라고 해서 거부하지 말고, 왜? 그 사람에게 내가 하나님을 보여주든지 그 사람을 전, 복음 전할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거든. 아, 그러니까 다 대하자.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아, 나랑 절에 갑시다, 나랑 어디 어디 갑시다 그러거든. 안 갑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 친구들 중에 이런 게 있죠. 술집에 다니는 사람도 있죠. 뭐 요새 젊은 사람들 그런데 뭐 어디 나는 근데 안 가봤습니다만 가자 그러면 친구들끼리 사귈 수 있지만은 아, 거기 안 가. 근데는 안 가. 딱 거부해버렸어요. 왜? 그 사람 맨 처음에는 어, 뭐 이래. 친구인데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아, 이 친구는 예수 믿기 때문에 거부하는구나. 그 사람. 근데 따라가 주잖아요. 나도 망하고 같이 망합니다. 같이 망해. 그러면 안 됩니다. 따라가면 안 됩니다. 같이 식사할 수도 있고 같이 지낼 수도 있지만은 그 사람이 그런데 가자르면 단호하게 거부하시기 바랍니다. 단호하게.
십사 절 이야기 나오지. 이런 말씀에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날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이런 관이 안 잡혀 있으면요, 괜히 저 종교가 다르지 어디지 해갖고 그냥 미리 가버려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 복음 언제 전해? 복음을. 복음을 언제 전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확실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같이 어울리고 같이 밥도 먹고 할 수 있지만은 그거 나 안 해. 그거는 그건 난 하나님 사람이야. 이걸 무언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친구 중에 내가 가까운 사람이 자꾸 끌고 가잖아요. 계속. 그러면 그 사람이 내게 있어서 떨어져 나가든지 아니면 그 사람 내게 변화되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나 친구 다 잃어버리다 안 해요. 우리 말에도 예수 믿는 우리 사람들의 나라 말에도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어요. 유유상종. 내가 하나님을 똑바로 가면요, 그런 사람들 내게 안 오고 변화되죠. 오지 않으면 떨어져 나가잖아요. 하나님 떨어져 나가게 하셔. 그 대신 하나님께서 나와 같이 갈 사람을 딱 옆에 붙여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아유, 친구 잃어버리니까 그, 가지 마세요. 따라가지 마세요. 그 동행할 자가 아니에요. 계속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 그 사람을 깨닫고 돌아오게 하시든지, 또 하나님 보실 때 도저히 저, 저 내 사랑하는 자를 해방하겠구나, 힘들게 하겠구나 하면 떨어져 나가게 만들어 보시 떨어, 같이 떨어져 나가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똑바로 믿음으로 지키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주변에, 자기 주변에 혹시 직장에서는 어디서든지 다른 종교를 가지든지 나랑 취향이 다르든지 뭐 술 좋아하는 사람이든지 있으면은 일부러 멀리하지 마세요. 그냥 같이 같이 지내세요. 술 보시면 마시지 마시고 나 안 마셔. 나 안 마셔 그거. 사이다 한 잔 줘라. 사이다. 사, 사이다 마셔. 딱 그 구별해 버렸어요. 이렇게.
분명히 하나님 사람들에게 처신하자. 때가 되면 복음을 딱 전하세요. 복음을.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는 이런 것을 정확히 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들이 볼 때는 어떻게 합니까? 확실한 크리스찬이 아니야. 교회는 다니는데 기독교 종교인이야. 그들이 볼 때는 어떻게 하면 그들 말도 하면 야, 우리 절에 들어가자. 어디 들어가자. 들어가라는 거죠. 포섭당하는 거죠. 우리 성도는 이 세상 살면서 내가 동행할 자가 어떤 자들인지 거부해야 될 자들이 어떤 자인지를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이런 말씀도 있으면 십 절 이하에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고 달려갈 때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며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동행할 자들입니다. 이게 뭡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그런 사람들의 눈에 보입니다. 내가 적당히 살면요, 그런 사람들의 눈에 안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답답하게 보이고, 아이고 답답하네. 요새 같은 세상에 저렇게 살고 있어. 시시하게 보입니다. 근데 내가 믿음을 지키고 지킬 애를 쓰고, 막, 여러분 우리는 다 부족한 자들입니다. 여기는 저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변을 보면 그랬죠. 그 사람 완벽한 사람이 아닌데 뭔가 올바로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사람 보이는 게 있죠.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이 하면은 내 눈에 그런 사람이 보이잖아요. 마치 그 사람 눈에도 내가 보이는 거. 그러면 그 사람 내 곁에 다 다가옵니다. 같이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게 바로 교회 공동체가 바로 그런 공동체. 교회 공, 그 교회 공동체는 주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 공동체거든요. 그럼 우리 서로 뭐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저 장로님 믿음 지켜 나도 저렇게 해야지. 우리 젊은 사람 보고 배우는 거예요. 아이고 저 권사님 저렇게 하지 나도 해야지. 보고 배우는 거, 도전받는 거지 이제.
그러면서 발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들 중에는요, 의를 행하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완벽한 사람 찾지 마세요. 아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믿음 지키려고 애써요. 그리고 식당 같은 데 가보면 딱 때 보면 앞에 놓고 기도하는 사람 있죠. 그것도 좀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거. 어떤 사람은 바깥에 놓고 뭐 기도하는 주여 가면서 그럼 뭐하러 그 손 위에 올라왔다 내려와 왜? 아, 기도하지 말지 그냥 그냥 차라리. 근데 바깥에 놓고 딱 기도하는 사람 보면요, 그것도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것도. 요새 아무나 못해요 그거. 불신자들 보는 데서 혼자 기도하는 거 쉬운 것 같습니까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런데도 믿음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사람 보이면요, 곁에 경외, 아유 참 좋은 모습입니다. 저는 식당에 혹시 그런 사람 보이면 한참 쳐다봅니다. 아, 참 아름답구나, 아름답구나. 저는 그렇게 저 귀하게 봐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영적으로 수고하는 사람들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특별히 자녀들, 자기 부모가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지키는 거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그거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옛날에 제 어린 시절만 해도요, 주일날 되면 할 게 없어. 그 교회 가기도 쉬워. 막, 막 집안에 불신 어른들이 막 째려보고 그래서 막 어른들하고 구박받고 알지만은 그 외에는 내 교회 갔는데 누가 방해할 사람 없었어. 지금은 주 오 일 근무제야. 다 들러 사람 놀러 다니는데 주일을 지킨다? 예배 간다? 이거 뭐 쉬운 거 아닙니다, 그거. 가볍게 보지 마세요, 그거. 앞으로 가면 갈수록 예배 드리는 사람이 줄어들 것이고 교회도 없어질 교회들이 많아요.
그런 걸 귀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발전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특별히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은 이거 아시기 부탁드립니다. 자녀가 어렸을 때 부모가 대충 해도 그냥 넘어가요. 그 아이 그대로 못 자라잖아요. 그러면 자녀가 이제 나중에 사춘기 넘어서면요, 교회 가자도 안 간다면 어떨 거예요? 안 간다면 또 어떨 거예요? 둘 펼 수도 없고. 왜? 그 아이는 부모로부터 그렇게 배웠는데, 부모가 가고 싶을 때 가고 안 가기 싫으면 안 가고 막 그랬는데, 내가 거기서 안 갔는데 뭘 그래? 이렇게 나올 거지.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들 바로 키우기 위해서 똑바로 하면은 부모도 살고 자녀도 삽니다. 알았습니까? 그게 성경이 가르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교회, 특별히 교회 직분 맡은 분들, 직분자는요, 저는 교회 직분을 함부로 안 맡깁니다. 직분 남발 안 합니다, 제가. 왜? 어, 직분 맡으면 다 된 줄 알아. 아니에요. 교회 생활이 제대로 되는지 쭉 보고 해도 직분 맡으면 느슨해질 수 있는데, 그냥 무조건 직분 주면 어떻게 합니까? 어, 나 교회 다니면서 뭐 됐어? 이러고 끝내버려요, 그냥. 그러면 안 됩니다. 특별히 중직자급 되면은요, 중직자 그러면은 안수집사, 권사, 장로급 됩니다. 이렇게. 중직자급 되면은 더 빡세게 돼. 그래, 서리집사, 서리집사라는 거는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보고 배웁니다. 아, 권사 되면 저렇게 하는구나. 나도 잘해야지. 미리 훈련받는 거예요. 근데 앞에 중직자들이 땡땡이 치면 어떻게 합니까? 어, 저렇게 되는 거. 뭐, 그 사람들 중직자 되면 땡땡이 칩니다. 이렇게 영락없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친구를. 그 사람이 지금 가까이 한 사람은 친구를 보면, 아, 저 사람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이 신실한 사람 보면, 아, 저 사람은 신실하게 살 처신하는구나. 왜? 유유상종이니까. 그런 사람끼리 모이니까. 근데 친구가 껄렁껄렁한 사람은, 아, 저 친구는 밖에 안에 껄렁껄렁하는구나. 이럴 수 있습니다.
잠시 교제를 할 수 있어도요, 오랫동안 진짜 친구는요, 친구 보면 그 사람 알 수 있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조폭 친구들은 누가 주로? 주먹 쓴 사람들이죠. 사기꾼들은 그 거짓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거고, 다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이렇게. 신실한 사람은 신실한 사람과 어울리게 됐다 아시기 바랍니다. 자기 주변에 영적으로 질이 좋은 사람들이 있죠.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빵도 사주고 차도 사주면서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일부러 어쩜 만나서 자꾸. 근데 좀 그렇게 한 분들은 일부러 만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자신의 영적인 질을 퇴보시킬 사람과는 만나지 마세요. 저 누구, 누구 만나고 나면 내가 뭔가 느슨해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누구 만나고 나면 내 자세가 다시 새롭게 갖춰져. 그래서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은 내게 도움을 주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핵심은 이것입니다. 내가, 여기 우리 당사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여러분 가만 보십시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주로 공부 잘하는 학생들하고 어울리잖아요. 네. 공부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런 녀석들끼리 자꾸 어울려, 어울려가지고 뭐 물어보고 하다 보니까 그런 애들끼리 몰리게 돼 있어. 매일 그냥 딴짓 하는 애들 보면 주로 그런 애들끼리 모이게 되고. 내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순종하다 보면요, 그런 사람들이 내 곁에 하나님께서 딱 섭리라는 게 섭리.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셔서 같이 가게 하시, 동행, 동행하게 하십니다. 좋은 사람 만나려면요, 믿음 좋은 사람 만나려면 먼저 여러분 입장 봐봤어요. 아니, 내가 믿음생활 제대로 안 하면서 믿음생활 잘하는 사람 만나자 그러면 그 사람이 나 만나줍니까? 하나님 안 만나게, 너 가봐야 돼. 저, 저 변질시켜 만나지 마라.
여자들, 남자들 결혼하려도요, 내가 믿음 생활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이여 나와 동행할 사람, 동반자 만나기 이래야지. 자기 대충 하면서 하나님이 좋은 사람 만나게, 좋은 사람이 바로 정신병자 나한테 오지, 옵니까 그게? 안 오지. 내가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 믿음 좋은 사람 만나서 평생을 동반하게 해주옵소서. 아, 이러면 하나님께서 딱 만나게 섭리하신다 이 말이에요. 만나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인생 여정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게 되는데 동행할 자들이 있고 동행해서는 안 될 자들이 있습니다. 이걸 잘 분별해야 됩니다. 특별히 청년들, 결혼하는 청년들은요, 결혼을 앞두고 기도 많이 해도 부모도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알았습니까? 그거 잘못하면 애써도 안 되고 빠꾸 오라 해도 안 돼. 예? 기독교인들은 애써도 안 됩니다. 일단 결혼하면. 내가 기도 열심히 해, 기도해, 청년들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부부는 평생 동반자 아닙니까? 다른 사람 같으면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도 있지만 이거는 애써도 안 돼. 그러니까 평소 하니까 잘 만나야 돼. 기도 많이 하나님 난 몰라요. 만날 자 만나요. 그 부모님들 어떻게 보면 자녀들 하나님 내 아들 내 딸 제발 만나서 평생 믿음으로 잘 동행할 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알았습니까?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기도 안 하는데 엉뚱한 사람 데려오면 어떡할 겁니까? 앞으로는 지금은 없지만 앞으로는 보세요. 앞으로 우리 다음 세대는 이런 게 있습니다. 아들이 남자 들어와서 동, 동성애 결혼, 여자가 여자 들어 이런 시대가 옵니다. 이제 보세요. 우리나라도. 이거 어떻게 두 펼 수도 없고 이거는 다 큰 자식은 손댈 수도 없어요. 아직은 없지만 그런 시대 옵니다. 이제 동성애들 결혼애들 여자가 여자 들어와서 나 결혼할래. 남자가 남자 들어와서 결혼할래. 이럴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그러니까 기, 부모가 기도 마 특별히 자식을 부모님들은 기도 많이 해야 돼. 제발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엎드려 무릎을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정말입니다. 울며 기도해야 됩니다. 부모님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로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자들인데 사탄이 붙여준 사람을 만나서 같이 한다면 제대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겠습니까? 늘 탄식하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해요? 탄식하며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부탁합니다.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스스로 구별합시다. 구별합시다. 스스로 구별해서 시대가 많이 달라져요. 지금의 청년들, 지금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대 기성세대 됐을 때하고 청년들하고 또 달라집니다. 시대가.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기성세대 됐을 때 청년들 보고 야, 우리 목사 옛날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날 올 겁니다. 막 바뀌고 있습니다. 유럽 같은 데 보십시오, 여러분. 그런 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럴 때 기도 많이 하면서 하나님 도와줘요. 저는 지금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 기도해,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선진국이 됐다 좋아하지만 제가 볼 때는 불안해. 왜? 육체적으로는 편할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되게 불안합니다. 이런 때에 아, 목회자가 기도하고 성도들, 중직자들이 기도하고 교인들이 기도해야지. 누가 기도합니까? 이제 스스로 구별하도록 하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로서 확실하게 그런 답게 처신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체험하는 은혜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혹시 내가 그동안에 적당히 그냥 좋고 좋다는 식으로 처신했다면 용서하시고, 이제는 확실하게 비록 내가 좀 손해보고 오해받고 눈물이 나는 과정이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처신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십시다. 제가 이런 걸 강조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